이 부활을 기록해 놓고 있는, 부활을 증언하고 있는 누가복음 이십사 장의 말씀에서는 놀라운 축복이 그들 가운데 부어졌음을 보여줍니다. 주안에서 유튜브를 함께 청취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거듭난 여러분들에게 하늘의 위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부활절을 맞아서 여러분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 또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은혜의 진리를 짧은 시간이지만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을 집에 계신 여러분들은 펼쳐보시면 오늘 제가 같이 나누고 싶은 말씀을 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제 여자들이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찾아갑니다. 안식일이라는 날은 여러분이 누누이 들어오신 것처럼 유대인들이 수천 년 지켜온 휴식, 휴일이죠. 토요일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제가 이스라엘에 가서 정확히 알았는데 엄격히 말하면 금요일 날 해가 떨어져서 토요일 날 해가, 해가 떨어질 때까지를 이 사람들은 안식일로 지킵니다. 안식 후 첫날은 이제 토요일을 지켰으니까 주일날 새벽에 간 거죠. 근데 무덤이 비어 있었습니다. 네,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그 빈 무덤에 관한 교훈이 아니라 그 빈 무덤을 목격하고 난 이후에 매우 중요한 사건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 이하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거기에 두 사람의 제자가 나옵니다. 한 사람의 이름은 글로바이고 다른 사람의 이름이 나오지 않아요. 이 두 제자 다 열두 사도에 부름받았던 사람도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아주 평범한, 알려지지 않으면서도 그냥 예수님을 따랐던 일반적인 무리들 가운데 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두 사람은 성경이 그들에 관한 이야기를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서 쭉 기록한 걸 보면 굉장히 길게 기록했어요. 사십사 절, 사십오 절까지. 이 두 사람의 이야기가 그냥 지나칠 사건이 아닐 만큼 중요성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부활절 아침에 여러분과 같이 우리가 들어야 될 성경의 교훈이 이 속에 담겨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 메시아를 기다렸던 사람들이었어요.
메시아는 누굽니까? 왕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그 메시아가 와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기를 기다렸어요. 우리는 이스라엘의 새로운 구세주가 나타나서 세상을 확 바꿔놓기를 기다렸다. 왜 그렇죠? 로마의 압제하에서 벌써 수십 년간 주권을 잃어버린 나라였어요. 종교는 부패하고 타락해서 일반 성도들의 가슴 속에 와 닿는 아무런 감동적인 은혜를 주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유대주의는 바리새파, 사두개파 혹은 열심당파 혹은 에셈파 여러 분파들로 갈라져 가지고 서로 자기들의 정통성만 내세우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제일 큰 실권을 잡고 있던 사람들이 서기관과 장로들이었는데, 여러분들이 성경에서 많이 보고 들으신 것처럼 이들은 문자주의에 얽매여서 곧 오늘날로 치면 율법주의를 한치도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자, 그런 상황에서 메시아가 오셨어요. 호산나 열광하면서 그 메시아가 귀한 역사를 이루기를 기대했죠. 그런데 그 메시아가 이스라엘의 왕인데 십자가에 잡혀서 처형을 당했어요. 그리고 무덤에 장사 지내고 병사들이 그 무덤을 돌로 막고 봉인을 쳐버렸습니다. 다 끝나버린 거죠. 그래서 이 두 제자가 엠마오라고 하는 곳으로 떠나서 갑니다. 예루살렘에서 서북쪽으로 약 한 십 킬로미터 내외 떨어진 곳이 엠마오인데요. 그 마을을 향해서 지치고 답답하고 낙심되어서 이들은 떠나게 되는 거죠. 메시아가 나타나기를 기대했는데 그 메시아는 없어졌어. 죽었어요. 우리에게 더 이상 무슨 소망이 있겠느냐. 낙심하고 상심감이 큰 가운데 이들은 희망을 잃어버린 세대죠. 절망 가운데 자포자기하고 종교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더 이상 돌파구가 없다. 탈출구가 없다. 이런 세상 정말 답답하다. 그러면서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아무에게도 안 보여주셨던 부활의 예수님이 이들 앞에 나타나신 거예요. 처음에는 몰랐죠. 같이 동행해 가면서 야, 너희들 왜 여기를 가느냐 이렇게 물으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제자 중에 한 명이 그 예수님에게 대답을 합니다. 아니, 당신은 지금 저 예루살렘에서 나왔으면서 근일에 벌어진 일을 모르십니까? 근데 그 두 사람의 얼굴빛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너무너무 처참, 너무너무 절망적이고 너무너무 살아갈 이유가 없을 만큼 우리는 속이 답답합니다.
그 두 제자의 이 내적인 내면의 상태가 얼굴빛으로 드러난 거죠. 여러분이나 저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 속에 근심과 슬픔이 있으면 얼굴이 우울하게 돼요. 우리가 어떤 기쁘고 감격적이고 좋은 일이 있으면 우리도 모르는 얼굴이 환히 펴서 그냥 웃음이 저절로 입가에 있고 막 눈도 막 밝게 되잖아요. 이 두 젊은 제자는 슬펐어요. 슬픈 빛을 띠고 머물렀어요. 자, 여러분, 오늘 아침 부활의 메시지는 바로 이렇게 우울하고 정치적으로 답답하고 사회적으로 또 우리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상태에서 참 먹고 살 길이 힘들고 우리의 미래에 대한 아무런 대안도 없고 아무런 플랜도 없는 이 사회, 우리 답답하잖아요. 이 두 제자와 유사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그런 여러분과 저에게 예수님은 부활의 영광과 빛으로 다가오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걸 제가 여러분하고 나누려고 굳이 이 자리에 나오게 된 것입니다. 자, 이 두 제자에게 예수님이 어떻게 슬픔과 고통을 어떻게 바꿔버리셨느냐? 아주 간단해요. 첫째는 같이 대화를 하시면서 동행하십니다. 이 동행이라는 말 여러분 많이 들으셨죠? 들어주는 거죠. 예수님이 이 제자들과 함께 그 길을 하루 종일 터박터박 걸어갑니다. 우리나라 옛날 길로 하면 뭐 한 이십 리에서 삼십 리 길을 하루 종일 걸어가는데 제가 거기 갔다 왔어요. 아무것도 없는 들풀이 우거져 있는 광야입니다. 나무가 있고 뭐 그늘이 있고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참 형편과 처지는 아주 열악한 상태에서 가는 거죠. 그런데 그 두 번째, 이 동행 속에 대화를 주고받았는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길을 걸어가면서 예수님은 메시아에 대해서 이 두 제자들에게 설명해요. 근데 나중에 이 제자들이 그 고백하고 토로를 했죠. 길에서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줄 때 우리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바로 이것이 동행하시면서 말씀, 그것도 구약 성경의 말씀. 그 당시에는 구약 성경밖에 없었어요. 구약의 메시아에 관한, 곧 예수님 자기 자신에 관한 말씀을 모세의 율법과 시편과 선지자들이 남긴 글 속에서 풀어서 이 제자들에게 알려준 거예요. 그 설명을 들을 때 슬픔과 좌절에 잠겨있던 그들의 가슴 속에 엄청난 빛과 영광이 찾아오면서 뜨거워진 거예요. 말씀의 작용이 일어난 거죠. 진리와 함께 그들의 인격이 교류하고 교통하면서 아하, 내가 불필요한 절망에 빠져 있었구나. 아하, 내가 왜 우울증에 빠져 있었는가를 알겠구나 하는 것처럼 말씀을 들으면서 그들의 가슴을 가득 채우는 메시아의 메시지를 듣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절에 이 두 제자는 그래서 메시아의 말씀을 듣고 힐링, 치유가 일어났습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을 새겨서 풀이해서 교류하는 중에 가슴이 뜨거워졌다고 말이에요. 이 뜨겁다는 표현은 성령의 감동으로 일어난 충만을 말하는 거죠. 일시적인 감상적 어떤 체험이 아니죠. 한순간 있다가 그냥 사라지는 내게 오는 어떤 말초적 혹은 뭐 이런 육감적 이런 게 아니죠. 그들의 지식, intellectual ability, 지식에다가 그들의 의지, will, 그 voluntary will, 그들이 어떤 일을 추진하려고 하는 자기 마음속에 들어있는 뚝심, 힘 같은 거죠. 이제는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는 결단, 이런 것들이, 결정 같은 것들이 다 여기서 일어난 거예요. 그 다음에 인간의 전체 작동을 움직이고 있는 감정, emotion, 이것도 다 중요한 거죠. 여기에 총체적인 충만함이 있어서 가슴이 뜨거웠던 거죠. 여기 가슴이 뜨거웠다는 게 그냥 일어나는 일이 절대 아니잖아요. 자, 그런데 예수님은 이제 이 두 제자들에게 그렇게 설명을 하시고 저녁이 되어서 해가 떨어질 무렵에 엠마오에 도착해서 목마르고 배고프셔서 같이 그들과 함께 이제 음식을 잡수게 됐어요. 뭐 자세한 설명은 성경이 건너뛰고 있지만 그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배고파서 앉았는데, 여기 보니까 예수님이 그 음식을 앞에 놓고 감사의 기도를 올렸어요. 성경에 보면 음식을 잡수실 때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적은 거지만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감사하고, 그리고 그들에게 나눠주는데 이들의 눈이 밝아져서 아, 저분이 예수님이구나 하는 것을 그들이 알게 됐죠. 그리고 예수님은 사라졌어요. 그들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다.
자, 그래서 오늘 아침에 여러분과 제가 같이 나누고 싶은 부활절 메시지의 가장 중요한 핵심 첫 번째는 예수님이 초자연적인 임재, 이건 정말 신비로운 겁니다. 말로 인간에게는 참 설명이 불가능한 부분이죠. 신앙이 없다면 우리 보고 미친 사람이라고 그럴 거예요. 어떻게 보이지 않는 걸 믿느냐? 너희들은 어떻게 얼굴로 확인 안 한 거를 너희들은 믿느냐? 이렇게 말할 거예요. 그렇지만 이 두 제자들이 예수님의 음성을 그 당시에는 이제 들었으니까 들으면서 구약으로부터 나온 예수님의 메시지를 풀어줄 때 뭐였죠? 인자가 하늘에서 오신 메시아가 이와 같이 고난을 당하고 그 다음에 영광에 이르러야 한다. 고난이 먼저 왔지만 그 고난이 끝이 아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결코 로마에게 패망한 게 아니다. 더 찬란한 영광을 가기 위한 첫 번째 단계였다. 이럴 때 그 제자들은 아, 놀라운 희망과 소망으로 가득 찬 거죠. 우리 예수님은 죽으신 분이 아니라 살아난 분이라고 하는 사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형편에 계시든지 이 코로나 바이러스나 이런 전염병의 팬데믹으로 참 우울할 수도 있고 낙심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저희 가족, 저희 장모님은 지난 앞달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하늘나라에 부름을 받으셨어요. 우리 모두가 다 이렇게 아픔을 겪고 이렇게 고통을 당하면서 이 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주어진 우리의 여건의 상황, 내게 돈도 없고 내게 뭐 별로 좋은 직장도 주어지지도 않고 내게 뭐 별로 세상적으로 볼 때 더 나아졌다라고 하는 것을 장담할 수 없는 일, 그런 인간관계, 사람들은 옆에서 자꾸 이렇게 고통당하고 또 죽는 환자도 늘어나고 모든 게 다 부정적이고 어두운 상황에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도 다 어두워요, 마음이. 그렇게 뭐 밝고 기쁜, 기쁘고 즐거운 봄이 아니에요. 무슨 아름다운 뭐 꽃들은 피어나지만 우리 뭐 다 그런 꽃을 보듯이 즐거운 마음의 상태가 다 아니에요. 걱정이 더 많고 두려움이 더 쌓여가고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우리는 지금 부활절 아침을 맞고 있습니다. 이 두 제자들처럼 누구도 답을 주지 않는 상태에서 우리는 슬픈 빛을 띠고 어디로 갈 곳이 없으니까 어쩌면 자기들의 고향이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들이 옛날에 살았던, 예? 그곳을 향해서 다시 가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이제 그렇게 뒤를 돌아보는 삶, 다른 일로 옛날에 했던 것이라도 조금 내가 해서 뭔가 거기서 작은 해결책을 찾으려고 하는 사람들과 같은 것이 우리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 부활을 기록해 놓고 있는, 부활을 증언하고 있는 누가복음 이십사 장의 말씀에서는 놀라운 축복이 그들 가운데 부어졌음을 보여줘요. 따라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이 글로바라고 하는 제자, 또 다른 한 명의 제자
이름도 안 나와요. 무명의 제자. 근데 아무에게도 나타나지 않고 예수님 이들을 만나 주셨어요.
이 두 젊은이들이 가장 절망하고 좌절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대표적으로 먼저 갔는지도 모르겠어요. 직업도 없고 돈도 없고 갈 곳도 없고 그런 젊은이들이 예수님 따라왔다가 그냥 낙심하니까 아, 이것도 해답이 아닌가 봐 하고 고향으로 가고 있는 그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신 이유가 있었겠죠. 가장 낙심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 두 사람의 결과를 여러분이 아셔요. 그들이 저녁을 먹으려다가 예수님을 발견했잖아요. 여러분, 이 두 제자들이 어땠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같으면 그 저녁이 입으로 들어가겠어요? 배는 물론 고팠지만 죽어버린 예수님이 내 앞에서 나타나서 지금 나하고 하루 종일 지내셨는데 여기 앉아 계셨는데 또 사라졌다?
여기 성경에 보면 이 두 제자들이 이렇게 돼 있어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삼 절에
곧 그때로 일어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열한 제자와 다른 사람들과 함께 모이는 곳으로 바로 달려갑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하고 이렇게 관계가 있었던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어느 곳에 모여 있고 어디에 누가 있는지 지도자들을 아는 제자들이. 이, 이 대목이 여러분과 저의 결론이에요.
이들은
절망하고 좌절하고 포기해버린 예루살렘을 그 밤중에, 에? 하루 종일 걸어온 길이었어요. 배고프고 목마르고 피곤하면서 그 밤중에 어쩌죠? 돌아서서 다시 달려갑니다.
이런 모든 변화의 축복, 대전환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